할렐루야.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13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룻기 2장 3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아멘. 룻기서의 말씀입니다. 룻기서는 다 알고 계시는 것처럼 줄거리가 이렇지요. 사사시대에 이스라엘 땅에 큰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베들레헴에서 살고 있었던 엘리멜렉과 그의 아내 나오미 그리고 두 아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베들레헴을 떠나 이방 사람들이 살고 있는 모압 지방으로 피난을 떠났습니다. 그 모압 지방에서 두 아들이 결혼을 했지요. 그래서 이방 며느리 두 명을 본 것인데 오르바와 룻입니다. 처음에는 그 가족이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집안의 가장인 엘리멜렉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설상가상으로 두 아들도 죽었지요. 그래서 남은 것은 시어머니 나오미와 두 며느리 오르바와 룻만 남았습니다. 근데 오르바는 다시 친정으로 떠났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남은 식구는 시어머니 나오미와 며느리인 룻 두 사람만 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오미는 며느리 룻을 데리고 다시 베들레헴으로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고향에 돌아왔지만 두 여인이 먹고 살기에는 막막했습니다. 다행인 것은 며느리 룻은 이방 여인이었지만 현숙하고 지혜로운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를 공양하기 위하여 밭으로 나갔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추수를 할 때에 땅에 떨어진 이삭은 줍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가난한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양식을 삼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며느리 룻은 떨어진 이삭을 줍기 위하여 한 밭에 이르렀는데, 그런데 그 밭이 보아스에게 속한 밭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보아스를 만나게 되지요. 보아스가 어떤 사람입니까? 엘리멜렉의 친족입니다. 그리고 보아스는 부자였습니다. 그래서 보아스는 자기 친족인 엘리멜렉의 가정을 회복시켜야 할 의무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기업 물을 자라고 하는데, 결국 보아스는 엘리멜렉의 가족을, 그 기업을 회복시켜 주었고 또 그 며느리 룻과 결혼도 하게 되어 나오미와 룻은 이제 모든 고생이 끝나고 새롭게 풍요로운 삶을 살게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 보아스와 룻의 혈통을 따라서 다윗이 태어났고 또한 예수님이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룻기서의 이야기는 크게 두 가지의 주제가 대비되고 있습니다. 절망과 희망, 슬픔과 기쁨, 좌절과 회복. 이렇게 극단적인 대조를 보이고 있는 것이 룻기서의 특징인데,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이 룻기서는 이 두 가지의 상황을 연결시켜주는 연결고리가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절망을 희망으로 연결시켜주는 연결고리, 슬픔을 기쁨으로, 좌절을 회복으로 연결시켜주는 그 연결고리가 있는데, 그 연결고리가 무엇인지를 설명해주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우연히라는 말이 나오지요. 이 우연히가 연결고리입니다. 룻이 이삭을 주우러 갔는데 우연히 보아스의 밭에 이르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연히라는 말의 뜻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우연히는 어쩌다가 발생되어진 것, 운 좋게 발생되어진 것, 때로는 아무 의미 없이 일어난 것이라고 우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우연히는 전혀 다른 뜻입니다. 우연히의 히브리어 단어가 카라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의 뜻이 무엇이냐면 만나다, 발생하다, 프레임 작업을 하다, 만나게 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우연히의 뜻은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발생시키시고 하나님께서 작업을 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사도행전 23장에 보시면 사도 바울이 유대교를 배교하고 오직 예수님을 증거하고 복음만을 전파하는 그 일에 열중하다 보니까 유대인들이 화가 나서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 바울을 죽이고자 암살을 계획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무도 없는 밀폐된 공간에서 정교하고 치밀하게 암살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그 계획은 너무나도 완벽한 계획이어서 사도 바울은 정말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암살 계획을 누가 들었습니까? 바울의 생질, 조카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비밀 정보를 바울에게 알려주어서 바울이 그 암살 계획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그 바울의 생질, 그 조카는 누구입니까? 그 조카의 이름은 무엇이며, 그 조카의 직업은 무엇이며, 또 그 조카가 그 밀폐된 공간 속에 어떻게 들어갈 수 있었을까요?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우연히 그 조카가 그 암살 음모를 듣게 해서 바울을 구출해낸 것입니다. 바울의 조카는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 내가 우연히 그 정보를 듣게 되었구나 라고 생각했겠습니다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피신시키기 위하여 바울의 조카를 그곳에 배치시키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우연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간섭하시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연이라는 것은 어쩌다가 되어진 것이 아니라 치밀하고 섬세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발생되어지는 일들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룻기서에서 나오는 우연도 마찬가지입니다. 룻이 이삭을 주우러 밭에 갔는데 우연히 보아스의 밭으로 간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신 것입니다. 불행을 행복으로 연결시켜 주시기 위하여, 슬픔을 찬송으로 연결시켜 주시기 위하여, 절망을 회복으로 연결시켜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직접 간섭하셔서 나오미와 룻의 삶을 축복으로 인도하여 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귀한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놀라운 축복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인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우연 속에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누구를 만나는 것, 내가 어떤 일을 당하는 것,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하게 되는 것, 이것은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어쩌다 우연으로 발생되었구나라고 생각할지 몰라도, 그러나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의 삶을 축복의 자리로 연결시켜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늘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열심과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우연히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하루하루의 삶을 불평과 낭망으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회복을 기대하며 내가 어떠한 축복의 자리로 연결되어질지를 소망하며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그러한 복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나오미와 룻처럼 하나님의 우연으로 말미암아 예상하지 못한 행복과 기쁨을 만나게 되시는 복된 윌튼교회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룻이 우연히 보아스의 밭에 이르렀습니다. 세상의 눈으로 바라보면 어쩌다가 그곳으로 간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셨기에 보아스와의 만남이 이루어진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삶도 어쩌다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있다라는 것을 확신하며 늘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하나님 안에서 기쁨과 평강을 누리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